여러분 반갑습니다. 5월의 가정의 달입니다. 이렇게 가정예배로 다시 만나게 됐군요. 5월 첫 번째 가정예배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릴 터인데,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품 안에 거하라입니다. 우리 찬송가 다 같이 433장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오늘 가정예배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31편입니다. 아주 짧지만 너무 소중한 말씀. 우리 시편 131편을 1절은 내가, 2절은 여러분들이, 3절은 우리 같이 그렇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의 품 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 예, 짧은 말씀인데 여러분들 오늘 본문의 말씀 같이 읽고 어떠셨습니까? 저도 매일 성경을 읽는 중에 오늘 시편 131편 말씀을 불과 얼마 전에 읽고 마음에 굉장한 어떤 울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2절에 나오는 젖된 아이라는 그런 말 때문입니다. 젖을 뗀다. 아이가 나오면 엄마의 젖이 없으면 하루도 살 수가 없지요. 그것은 우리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동물들이 마찬가지인데 젖을 뗐다. 우리나라도 모유를 먹이는 경우가 있고 그렇지 못한 경우가 있는데 옛날에야 대부분 모유였지요. 오늘도 젖을 뗐다, 젖된 아이 이야기가 나옵니다. 성경에는 젖대는 이야기가 여기 말고도 다른 곳에 나오지요. 우리가 가장 많이 알 수 있는 것은 특별히 우리 한나에게 하나님이 사무엘을 주셨는데 사무엘이 젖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나라도 조금씩 그 시기에 따라서 다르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통상 한 2년 혹은 조금 길면 3년 정도 아이에게 젖을 물리고 키웠답니다. 잠시 젖을 주는 게 아니라 그렇게 2년 정도 이상은 아이에게 엄마의 젖을 먹이며 엄마의 노래를 들으며 엄마의 기도를 들으며 엄마의 그 따뜻한 품 안에서 자라도록, 그렇게 해서 몸도 자랄 뿐만 아니라 지정의가, 아이의 인품, 품성이, 그리고 그 신앙이 자라도록 그렇게 하는 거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젖을 뗀 이야기가 이것저것에 나오는데, 한나가 그렇게 바라던 아이를 잉태하고 아이를 출산하고 사무엘이라 이름하고 젖을 먹이고 키우죠. 그리고 2살, 3살, 우리로 하면 한 4살쯤 됐을까요? 그때쯤 돼서 조금 더 컸을지도 모르겠는데 젖을 뗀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약이나 신약에도 그런 것처럼 크게 제사를 지냅니다. 우리도 젖을 때문에 옛날에는 아주 큰 일로 여기고 뭐 그랬죠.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잔치를 하죠. 잔치. 동네 사람들 모으고 뭐 먹을 것도 만들고 또 양도 잡고 잔치를 하고, 또 근본적으로는 양을 잡고 가난한 사람은 비둘기를 잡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제사, 오늘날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젖된다는 것이 아주 큰 의미를 가정 내에도 자녀에게도 신앙적으로도 갖는 거죠. 사무엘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젖대서 온갖 먹을 것을 하고 우리 그렇게 제사장 지내는 곳에 한나가 사무엘을 갖다 놓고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렇게 했던 것이 젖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읽어보니까 그렇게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도 같도다 그랬습니다. 젖을 떼면 어떤 일이 있을까요? 우리나라 표현으로, 요즘 표현으로 하면은 젖대면 이유식을 합니다. 저도 옛날 기억이 나요. 엄마 젖을 떼고 밥알도 먹이고 또 죽을 써서도 먹이고 또 특별히 이유식 제품들이 있잖아요. 요새도 그럴 터인데 그렇게 이유식을 하죠. 엄마의 젖을 떼고 이유식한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이제 아이는 걸어다니고 엄마를 자꾸 떠나려고 하고 또 제멋대로 행동하려고 하고 또 삶에 뭐라 그럴까, 개성이 붙는다 그럴까, 자기의 생각이 어리지만은 생기고 그렇게 엄마하고 조금씩 멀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는 걷기도 하지만 걸으면서 다치기도 하고 또 넘어지기도 하고 뭐 그러는 것입니다.
젖된 것이 잘못된 것은 없고요. 엄마하고 조금씩 어떤 독립적인 존재로 가는 것도 인간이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성숙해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편을 우리가 읽었는데 아까 제가 1절 읽을 때 이렇게 했어요. 다윗의 시, 표제어지요. 다윗이 쓴 것입니다. 다윗이 어떤 사람인가요? 다윗은 목동이었고 다윗은 시인이었고 악기를 연주할 줄 아는 음악가였고 작곡도 했고 또 젊었을 때부터 전쟁 골리앗을 죽인 적도 있고 또 전쟁의 영웅으로 많은 사람들의 인기를 얻었고 왕으로 통치를 했고 그런 모든 수식어를 뛰어넘어 다윗을 한마디로 한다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뭐라고 불러주면 좋겠습니까? 누가 얘기하면은 아마 다른 거 다 빼고 시인, 목자, 목동 뭐 그런 거 다 왕 이런 거 빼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그렇게 불러주는 것을 아마 제일 원했을지도 모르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불러주기를 원합니까? 세상에서 얻은 우리의 호칭은 다 지나갑니다. 때가 되면 다 지나가요. 그렇잖아요? 영원토록 붙잡고 있을 게 없죠. 하나님 관계에서 얻은 호칭, 하나님 관계에서 생겨난 그 어떤 것만이 영원토록 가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의 시편인데요. 다윗이 썼는데 다윗은 젖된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다 그랬습니다. 젖된 아이인데 그 앞에 읽어보니까 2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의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젖을 떼서 어머니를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깨지고 다치고 넘어지고 그래서 젖을 뗐지만 다시 엄마의 품으로 이렇게 안기는 그런 것과 같다. 내 영혼이 그럴 때 아주 고요하고 평온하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여전히 살지만 세상에서 젖된 아이가 돌아다니는 것처럼 우리는 이런 일하고 저런 일하면서 어려운 일, 힘든 일을 경험하게 되지요. 다윗은 그렇게 젖된 아이처럼 돌아다니지만은 그래도 나는 다시 엄마 품으로 돌아갑니다. 내 영혼이 거기 고요하고 평온하기를 위하여 그렇게 했습니다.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안에서 우리 평온하고 고요한 것입니다. 오늘 아까 우리 표제 읽은 중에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에 올라가면서 하나님 앞에 예물 가지고 올라가면서 예배드리러 가면서 이 노래를 부르는 것입니다. 어떤 심정으로? 젖된 아이가 엄마의 품으로 다시 돌아가는 심정으로. 혹시 어렵지 않으세요? 여러분들 가정에 아이들 기도 제목이 있으신가요? 또 여러분들 같이 예배드리는 귀하고 예쁜 우리 아이들 어떤가요? 우리 모두 우리의 아이들이 엄마 품으로 아빠 손 붙잡고 싶어서 이렇게 오는 것처럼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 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젖된 아이처럼 돌아가는, 엄마 품으로 돌아가는 아이처럼. 그래서 이 의미는 첫 번째, 하나님의 품 안에서 결코 떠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품 안에서 결코 떠나지 않는 여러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겸손하게 맡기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품에 떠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라 그런 것입니다. 아이들이 엄마를 벗어나서 학교도 가고 그랬다가 속상하고 힘들고 혹은 친구들하고 싸우고 집으로 달려와서 엄마의 품에 가서 맡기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 맡기며 구하라 하는 것입니다.
저때 나이처럼 우리 모두는 살아갑니다. 하나님 앞에서 안에서 떠나지 말라. 하나님께 맡기라. 그리고 하나님께 구하라. 그래서 이 노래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의 달, 여러분의 자녀들이 아직 유치원도 안 가는 무릎에 품에 있는 자녀든지 아니면 유치원, 초등학교 다니는 우리 어린이든지 이미 이렇게 홀쭉 큰 학생, 중고등부 학생, 대학생이든지 아니면 우리 같이 예배 드릴 수 없지만은 다 큰 청년이든지 자녀는 똑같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자녀입니다. 가정의 달인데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 그늘 아래서 모두가 다 화평하고 행복한 그런 가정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교재 보시면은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 질문 화면을 보시고 두 개 돼요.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하나님의 품에서 벗어나지 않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이건 뭐 아이들 생각하면 알겠네요. 아이들이 더 잘 알지도 모르겠습니다. 정답은 없지요. 여러분들 지금 잠깐 시간 내서 한 1분, 2분 이렇게 음악을 내보내며 제목을 화면에 드릴 테니까 가족들끼리 한번 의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참 잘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시는 하나님, 우리는 어머니의 품이 어떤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도 품에서 자랐으며 또 저들이 다 커서 때로는 학교도 가고 떠나 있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엄마의 품이 어떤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가정 모두가 하나님의 품에 남겨있게 하옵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먹이시고 또 이끌어 주시는 그 놀라우신 은총을 따라서 어려움을 이기며 또 주시는 은혜 공급받으며 우리 온 가족이 가정의 날에 바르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한 주간 동안 또 우리 말씀을 잘 생각하고 실천할 과제가 무엇인지 한번 그렇게 서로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뭘 했으면 좋겠는가? 하나님 품 안에 남아있는 거하는 우리들, 어디나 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살아갈 수 있죠. 우리 한 1분쯤 이래 드릴 테니까 한번 우리 한 주간 동안 아빠는 뭐 하고 엄마는 어떻게 하고 자녀들 또 한 사람 한 사람 어떤 실천하고 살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한번 의논해 보시죠.
자, 이제는 한 주간 암송할 성구입니다. 우리 시편 131편 적어놓고 아예 냉장고 아니면 현관에 아니면 화장실에 붙이죠. 131편이 길지 않으니까 다 외우셔도 좋고, 우리 3절 마지막 절인데요. 두 번 암송 구절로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131편 3절 말씀 두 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 여러분 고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는 일, 기도 제목 하나님께서 가까이서 붙잡아 주시고 행복하고 또 승리하는 그러한 한 달, 가정의 달, 특별한 은혜가 넘치는 그런 한 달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